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쪽은 뭐 하는 곳이냐면 근의 개수를 판정을 할 거야. 근의 개수. 2차 방정식이니까 근의 개수는 최대 몇 개? 두 개. 그러면 이런 방정식에서 너가 두 근이 나올지, 두 근이 나올지, 한 근이 나올지, 근이 안 나올지는 인수분해 판별식, 아니 인수분해 근의 공식 이런 것들을 다 해봐야 된다는 얘기잖아. 근데 근을 모두 다 구한 다음에 근이 몇 개요? 라고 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 근을 다 구하지 않고서도 그냥 얘가 몇 개인지는 판단해 볼 수가 있는 거야. 자, 간단한 예시 한번 통해서 요거 한번 먼저 봐봐. 선생님이 요런 거. 우리는 이게 근이 몇 개라는 거 알고 있어. 이거 x-2의 제곱은 0 해서 x가 2. 한 근이지? 그런데 이거 인수분해 이용하지 말고 근의 공식 한번 이용해 보자고. 근의 공식. a가 1, b가 마이너스 2, b prime 마이너스 2, c가 4. 그랬을 때 x라고 하는 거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그냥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니까, 자 봐봐. 루트 안에가 지금 뭐 됐어? 0 됐지? 루트 안이 0이었어. 그랬을 때 얘가 지금 한 근, 그 한 근이 중근이다 라고 표현을 한 거야. 그러면 이번에는 이런 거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 우리 이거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구하면 x는 1이랑 2 두 근 나오겠다라는 거 딱 알지? 근의 공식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봐봐. a는 1, b는 마이너스 3, c는 2. 자, x 구해볼게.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루트 안에가 어때? 살아있지. 루트 안에가. 자, 루트 안에가 0일 때는 한 근 중근이었는데 루트 안이 0이 아니라 어떠한 양수값이면 두 근 나와버렸지. 두 근. 두 근. 이렇게. 자, 이 관계를 한번 봐봐. 이 관계 한번 봐봐. 앞에 분모나 달려있는 이 수들은 사실 근의 개수를 구할 때는 별로 상관이 없어. 루트 안에가 0이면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의미가 있나? 2 플러스 마이너스 0 의미 있어? 없지. 그런데 여기에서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그냥 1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의미가 있지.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 때문에 근의 개수가 두 개일지 한 개일지가 결정되는 거 아니겠어? 이 플러스 마이너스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여기 있는 애들을 다 계산을 할 필요 없이 딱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공식 있지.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공식. 그것만 우리가 잘 보면은 근의 개수 판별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자, 우리 근의 공식 식으로 한번 써보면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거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이 공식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한 근 중근 갖겠다고. 그렇게 된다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의미가 없다 그랬지. 그치? 그럼 여기처럼 1이라고 하는 건 0보다 큰 거지. 0보다 큰 거. 0보다 큰 거니까 여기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면 두 근이 되겠다. 이렇게. 다 계산할 필요 없어. 근의 공식을 다 계산할 필요 없이 루트 안에 있는 것만 계산을 해주면 되겠다는 뜻이야. 자, 그러면 없는 건 0보다 클 때 두 근이래. 0일 때 한 근이래. 하나밖에 없잖아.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으면 근이 없겠구나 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이해되지? 요렇게인데, 자, 지금 이거 홀수 근의 공식을 가지고 우리가 표현을 한 거잖아. 그럼 짝수 근의 공식은? 자, 짝수 근의 공식 어떻게 되나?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해줬지. 똑같은 거야. 그러면 두 근이 나오게끔 해라 라고 하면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면 되겠고, 한 근이 나오게 해라. 한 근이. 그러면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면 되겠고, 근이 안 나오는 건 b제곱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으면 되겠네 라고 하는 거야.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게 근의 개수를 판정하는 식이다 라고 해서 뭐라고 부르냐면은 판별식이라고 부른다. 판별식. 자, 여기 있는 요 표현들 있지? 요 표현들. 판별식 D라고 부른다. D. 뭐 b제곱 마이너스 4ac 짝수 판별식 4분의 D, 짝수 판별식 4분의 D라 그래가지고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뭐라고 부른다고? 얘네 둘을 판별식이다 이렇게 부르겠다고. 이해됩니까? 이제부터 근의 개수를 판정한다 그러면 바로 뭐 떠올리면 돼? 판별식 떠올리면 되겠다. 판별식. 그래서 판별식을 0보다 크면 두 근, 0보다 같으면 한 근, 0보다 작으면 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 표현 알겠지? 막예시 하나 들어보도록 할게. 막예시. 자, 요런 거. 인수분해가 안 되지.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그런 식이야. 근의 공식을 쓰면 되긴 하는데 빠르게 근이 몇 개인지를 알고 싶어. 그러면 짝수 판별식 써주면 되겠네. 자, b'은 마이너스 4라고 해준 다음에 b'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ac 요거 적용 한번 해볼게. 그러면 자, 마이너스 4의 제곱 빼기 ac 이렇게. 그러면 16 빼기 10이니까 0보다 어떤 거야? 큰 거지. 0보다 컸지. 그러면 이거 근의 공식을 하지 않아도 반드시 몇 근? 두 근을 갖겠다 라고 써주는 거야. 이렇게 하겠다고. 됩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겠다. 이게 판별식 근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이었어. 밑에 있는 문제 풀어봅시다.